으아, 더워! 아, 덥다. 여기는 지금 음, 김해에 있는 워터파크입니다. 저는 오랜만에 개인 스케줄 있어서 나왔는데요. 출발 드림팀 하러 왔는데 너무 멀어요, 여기. 맨날 해외 가면 물놀이 하자고 하는 멤버가 가은이, 우희 이렇게 했는데 저는 사실 물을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에 왔네요. <laughs> 어떡해. 나 그래서 저 나는 미끄럼틀 한 번도 타서 내려와 본 적도 없어.
누구 여기서 좋아하는 어, 뭐 이상형의 남자 있어요?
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조심해, 조심. 조심해.
오.
포인트는 바로 제 파트인데요. 굉장히 전 국민이 따라하기 쉬운 손가락 춤이었습니다.
맞아. One, two, three, four. 별로야. 자, 별로야. 자, 맵들이다. 자, 야, 치열하다. 됐어요.
어, 생명의 은인입니다.
아니,
현배 오빠가 저 선크림 없다고 협찬해 주셨어요.
아, 우리 팀 이겨야 되니까.
어, 여기 감사합니다.
우리 팀 이겨야지.
아, 뭔가 한결 마음이 편해졌어.
먼저 모습을 드러낼지. 자, 먼저 자, 아, 나왔어요. 자, 먼저 도착한 전혀 야생팀은 야생팀 이제 나옵니다. 자, 다섯 명 전원이 튜브에 안착을 해야만 자, 승리를.
아, <laughs> 생각보다 재밌다. 재밌구나. 신명나구나. 근데 나 혼났다. 모자 떨어뜨려가지고 코디한테 혼났다. 미안해.
여기 지적 시작해.
모자가 모자가 날라갔어.
자, 이것도 공교롭게 실미도의 연장선입니다.
미안해. 여러분, 제 모자가 지금 알아서 저한테 오고 있습니다. 내 토끼 모자. 이거를 이제 저희 스타일리스트한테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제가 이제 사과를 해야 돼요. 어떤 반응을 보일지 굉장히 지금 기대가 돼요. 지금 일단 이렇게 고해성사를 할 때는 이렇게 원래부터 적기로 어 되게 쿨한. 응, 감사합니다. 헐, 카메라 일로 와봐.
내려오는 쪽에 남자들이 완전히 무게를 실어야 되나 봐.
이렇게 쓰면 괜찮지?
아, 역시 도시팀! 자, 레드 코스에서 먼저. 자, 블루팀도 나왔어요. 블루팀도 보입니다. 자, 지금 출시장은 밖에 나와 있어요. 자, 속줄 뛰어내리고 양준혁. 자, 튜브는 이상호 해방작전 방해작전. 자, 이상호만 들어가면 도시팀 승리! 야, 도시팀 이 대 일로 다시 역전합니다.
아, 뭐야 이게?
여기서 백만.
야, 자,
다시 한번 백만 원 시작하겠습니다.
저거 해야 된대요. 저기다. 어, 아! 뻥! 그리고 떨어질 때 차라리 공중 시간으로 오래 버티고서 떨어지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
자, 시작.
아, 나는 본 경기도 못 해봤네. 본 경기에선 이겼을 텐데 기회가 안 돼서 못했네. 아쉽지. 나도 아쉬워.
안녕히 계세요.